에스더 구 장입니다. 에스더 구 장 이십 절부터 십 장 마지막 삼 절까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에스더 구 장 이십 절부터 십 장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각 유대를 두어 해마다 아달월 십사 일까지 모두 지키라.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할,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유다인들이 자기들이 자기 지방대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가져가였으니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보내며 하만이 유대인을 멸하는 등 악한 꾀를 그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다 멸하게 하였으므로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 놓은 때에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라비아의 땅을 왕후 에스더의 유다인 모르드개가 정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문제를 굳게 지키게 하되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하수에로의 나라 백이십칠 지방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에게 보내어
아라비아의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음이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었더라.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부림에 대한 일을 견고하게 하였고 이, 그 일의 책, 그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아하수에로 왕이 부림을 받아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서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여 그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아멘.
자, 이제 오늘 드디어 이제 에스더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네, 여러분, 어, 에스더 말씀을 우리가 뭐 평소에 그렇게 설교로 자주 듣는 그런 말씀은 아닌데, 저도 에스더 말씀 참 오랜만에 이렇게 다시 묵상하게 됐는데, 여러분 에스더 말씀 읽으시면서 그 어떤 은혜들을 받으셨나요? 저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에스더에 있는 이 말씀들이 이렇게 은혜로운 말씀이었나. 예전에 읽고 공부했을 때 알지 못하던, 또 깨닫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던 그런 어, 은혜를 누린 그런 어, 이번에 기간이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참 하나님 말씀은 신기한 것 같아요. 이게 뭐 저도 제가 이 신학을 전공했고 또 신학교에서 뭐 그 박사과정까지 하면은 한 십이 년 공부를 했는데 한두 번 읽었겠어요, 성경을. 근데 읽을 때마다 다르다는 거예요. 아, 이만하면 내가 충분히 연구했지, 읽었지, 정리했지 한데 또 나중에 읽으면 또, 또 다르다는 거예요. 참 하나님의 말씀은 그 깊이를 알 수가 없는, 정말 헤아릴 수 없는, 아, 정말 신묘막측한 그런 말씀이 아닐 수 없다. 아마도 다른 책을 이 정도 읽었으면 통달을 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 말씀은 그렇지 않다. 읽으면 읽을수록 새로운 은혜를 깨닫게 되는, 또 그런 은혜를 받는 그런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데, 처음 읽을 때는 이렇게 막 바닥에 떨어져 있는 금을 주는 느낌이라면, 나중에 더 깊이 이해하고 깨달을 때는 금맥을 찾는 느낌이라 그럴까요? 예, 참 그 기쁨을 헤아리기 어려운데, 예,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이 책은 세상 책과 다른 정말 하나님 말씀이요 우리에게 주는 생명의 축복의 말씀임을 우리가 아멘으로 받고 읽을 때마다 성령께서 도우시고 역사하셔서 새로운 것들을, 그 전에 알지 못했던 것들을 발견하고 더 깊이 깨닫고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는데, 예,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세요? 구 장 이십이 절 보니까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자, 이, 이 달, 이날에 이제 나중에 세워진 부림절, 어, 대적 하만에 의해서 유대인들이 완전히 몰살을 당할 뻔했다가 오히려 구원을 받게 되는, 오히려 어, 모르드개가 하만의 자리, 총리의 자리에 오르게 되는 놀라운, 그래서 에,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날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라고요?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잔칫날이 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이 바로 그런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만나는 하나님 얼마나 좋은 하나님이에요. 그렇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느 날 갑자기 이 세상 역사 가운데서 휘말려서, 에? 이제는 완전히 다 끝이 났구나. 이제는 날도 정해졌고 시행만 되면, 되게 되면 다 모든 게 끝나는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백팔십 도 상황을 역전시키셔서 슬픔이 변해서 평안이 되게 하고 애통이 변하여 잔치가 되게 하는 이런 일을 이루셨는데, 여러분, 이런 말씀들을 보면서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확실히 깨닫고 믿어서 정말 큰 어려움을 당해서 이제는 정말 다 끝났구나 이런 상황에 다다른다고 해도 좌절하고 절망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하시고자 하시면 백팔십 도 역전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소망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얼마든지 하시는 분이다 이거예요. 얼마든지 하시는 분이다. 그래서 이런 놀라운 구원을 경험한 이 유대민족이 에스더 모르드개가 절대로 이런 날은 잊어서는 안 된다. 반드시 이런 날은 기억해야 된다. 그래서 그 몰살 당하려다가 구원받은 날을 이제 절기로, 부림절이라고 하는 절기로 제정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죠. 자, 이십 절 이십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십사일과 십오일을 지키라. 예, 아달월 십사일, 십오일을 지키다, 지키라. 아달월은 이거 이제 유대 사람들 히브리 달력이거든요. 히브리 사람들의 달력으로 치면 십이월 달을 말해요. 십이월 달. 십이월 달. 양력, 우리가 지키는 달력으로 치면 한 이월에서 삼월 중순 정도, 이월, 삼월 가운데 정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음, 그날 십사, 십오 일을 부림일로 지키라. 뒤에 이십구 절, 삼십일 절도 보면 그렇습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시작. 아비하일의 딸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가 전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하수에로의 나라 백이십칠 지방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에게 보내어 정한 기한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그렇습니다. 에스더하고 모르드개가 이 두 날을 잊어서는 안 된다. 구원받은 날, 이 은혜의 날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고 자자손손 대대로 이 날을 지키라. 예, 그렇게 명령을 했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출애굽했을 때도 그랬습니다. 애굽에서 구원받은 날, 어, 그날을 잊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어떤 절기를 제정해 주셨어요? 유월절을 제정해 주시고 그날을 반드시 자자손손 대대로 지키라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원해 주신 날을 잊으면 안 된다고 하는 취지거든요. 예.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이 명시적으로 이 날을 지키라 이렇게는 안 하셨지만은 에스더 모르드개가 이런 부림절을 만들고 지키라고 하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역사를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도 성경에 나오진 않지만 어떤 절기들을 지켜요? 막 성탄절 지키고 또 뭐예요? 또 고난주간도 지키고 사순절도 지키고 또 부활절도 지키고, 그죠? 이런 절기들을 지키잖아요. 여러분, 이런 절기들은 구원받으려고 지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 사이비 이단 중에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교회 있죠? 이렇게 지나다니다 보면 어, 얼마 전에 제가 해운대에 한번 갔다 왔는데 해운대에도 그 하나님의 교회를 아주 그냥 멋지게 지어놨대요. 그 수영로 쪽에, 그 저 광안동 쪽에도 있죠? 하나님의 교회라고. 이 이름은 하나님의 교회지만은 그 하나님의 교회가 아니에요. 어, 그 다른 말로 하면 안상홍 증인회. 예. 그 안상홍이라는 사람 지금 죽었습니다만은 그 안상홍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교파를 만들어서 자신이 성령이라고 한 사람이에요. 자신이 성령이라고. 네? 그 사람 죽고 나서 지금 누가 거기에 교주가 되어 있냐면 그의 부인 장길자라고 하는 사람이 부인이 되어 있어요. 하늘 어머니로, 예? 받들어 섬기는 그 하나님의 교회 아닙니다. 그냥 명칭만 하나님의 교회지.
그런 그, 그, 그런 이단 사이비들이 집집마다 다니면서 설문조사 하잖아요. 뭐 유월절을 지킵니까? 뭐 이렇게 신앙조사, 예? 예, 믿음에 관한 얘기 해봅시다. 뭐 설문조사하면서 그 유월절 지키다 그러거든요. 예, 구원받으려면 성경에, 구약 성경에 봐라 유월절 지키라고 그랬지. 그래서 유월절 안 지키냐 지키냐 이래가지고 미혹해서 이제 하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 지키라고 하는 게 구원받으라고, 구원, 이걸 지켜서 구원받으라고 하신 게 아니에요. 뭐예요? 구원받은 날을 기억하라고 하신 거지. 부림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탄절 지키고 무슨, 예? 예, 이렇게 사순절 지키고 부활절 지키는 게 구원받으려고 지킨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를 기억하고 그것을 기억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주님 앞에서 더 신실하게 세워나가려고 하는 방, 방의 그 취지로 그렇게 하는 거지, 그거 지켜서 구원 얻으려고 하는 게 아니다. 이단 사이비의 미혹에 절대 넘어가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신앙적 절, 절기를 지키는 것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세워가는 은혜의 방편이거든요. 하나님이 그런 구원의 역사를 잊지 말라. 그래서 사순절도 지키고 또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런 거죠. 어? 그런 거 성경에 안 나온다고 잘못 지키는 것이다. 아, 이렇게 생각하면 에, 잘못된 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또 하나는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이 구원, 구원의 은혜를 받은 날에는 그저 즐거워할 것만이 아니고 은혜를, 서로 은혜를 베푸는 날이 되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해요. 자, 구 장 이십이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시작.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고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뭐라 그래요? 이 구원의 은혜를 받은 날에 어떻게 해요? 예, 잔치를 베풀며, 뭐 당연히 기쁜 날이니까 잔치도 하죠. 즐기며, 그죠? 또 서로 예물을 주며, 기쁜 날이니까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맨 뒤에 뭐, 뭔 얘기가 있어요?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여러분, 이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의 은혜를 받은 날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잔치하고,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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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축하하고 이런 정도는 이해하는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무슨 얘기예요? 은혜 받은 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 은혜를 베푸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은혜 받았으면 그 은혜를 주변의 사람들에게 그 은혜와 자비와 사랑을 흘러보내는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한 줄로 믿습니다.
받은 은혜를 나 혼자만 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의 은혜를 받았습니까? 예, 예수 믿으면 죄 용서받고 구원받는다는 이 복음, 이 은혜를 받았는데 나 혼자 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님 믿고, 예? 죄 용서받고 구원받을 수 있는데, 그런 복음의 은혜도 그렇고 또 예, 용서해주는 삶, 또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삶, 이런 은혜와 자비를 베푸는 삶을 사는 것이 은혜 받은 사람들의 마땅한 모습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걸 기억하자는 거예요. 은혜 받은 사람은 은혜로운 삶을, 은혜 베푸는 삶을 살아야 된다. 자, 마지막 우리 십 장의 마지막 절 삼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자, 유다인 모르드개가 어떻게 됐어요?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됐다. 총리 대신이 된 거예요. 자, 요 말씀을 보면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들이 세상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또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이렇게 세상에 소위 말해서 높은 자리에 출세하고 성공하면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아주 잘 보여주는 말씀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이번 주일에 청년 주일이라서 제가 이 말씀도 간단하게 우리 청년들에게 하고 싶은데, 자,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그 좀 힘 있는 자리에 앉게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그 높은 자리, 그 좋은 자리만 누릴 게 아니고, 자, 유다인 중에 크게 뭐예요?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정말 좀 존경받고 국민의 사랑을 받는 지도자들이 되면 참 좋겠어요. 여러분, 이제 대통령 선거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만은, 이제까지 여러분 우리가 선거를 하면 국민들이 어떤 마음으로 선거를 했어요? 뭐 저만 그러, 그런가? 다른 사람들도 그런가? 뭐 많은 사람들 얘기 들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이 사람도 좋고 저 사람도 좋은데 누가 더 좋으냐? 이런 선거가 아니고, 이 사람도 싫고 저 사람도 싫은데 누가 더 덜 싫으냐? 이런 사람 뽑았다는 거죠. 여러분, 이래서야 되겠냐 이거예요. 여러분, 사실은 선거를 한다, 앞으로 새로운 지도자를 세운다, 이거 여러분 국가의 잔칫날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새로운 좋은 지도자를 세워서 새로운 시대를 열어나가는데 이게 국가의 축복의 날이고 잔치의 날이고 기뻐하고 막, 예, 새로운 앞날을 내다볼 수 있는 희망을 갖는 날이 되고 이래야 되는데, 하, 걱정된다. 누구를 뽑아야 되나? 하, 이거 뽑으면서도 그래도 이 사람이 좀 덜 저거 한 것 같아도 뽑아도 걱정된다. 이 사람이 또 어떤 사고를 칠까? 이래서야 되겠냐 이거예요. 난 우리 청년들이 정말 지성도 영성도 실력도 다 잘 준비돼서 하나님께서 요셉처럼 다니엘처럼 또 모르드개처럼, 그죠? 하나님이 높이 들어서 하나님의 영광과 나라와 민족과 이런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좀 쓰실 만한 믿음의 사람, 실력 있는 사람, 이런 청년들이 돼서 이렇게 다 높은 자리에 앉게 되면 정말 존경을 받고 국민들의 사랑을 받는 좀 이런 지도자가 참 됐으면 얼마나 좋겠는가. 또 뒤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죠? 자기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 이 권력을 누리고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이익을 취하고 이게 아니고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러니 존경받죠. 이런 지도자가 필요하다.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여기 안위는 샬롬이에요. 샬롬. 평화를 전하는, 예? 아, 좀 백성들을 정말 좀 평화롭게 살도록 좀 하는 이런 지도자. 여러분, 이번에 우리 대통령 선거에서 누가 이런 지도자가 될지 모르지만은 좀 이런 지도자가 하나님 좀 뽑혀지게 해달라고 우리 좀 간절히 기도하고, 이번에도 안 되면 정말 우리 교회에서 자라나는 우리 다음 세대들이 이렇게 준비돼서 이렇게 쓰임받고 좀 이런 인물들이 나타나게 해달라고 좀 우리 간절히 기도하고 다음 세대를 잘 길러내는 우리 한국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